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 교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조덕배의 꿈에 실려져 있는 추억과 낭만의 통기타 혼자 즐기는 교재가 출간이 되었죠. 네, 여기에서 제가 걱정 말아요 그대에 이어서 두 번째 조덕배 씨의 꿈에를 택했습니다. 네, 지난 시간까지 제가 전주 그리고 verse 부분의 아르페지오 설명을 해드렸죠. 이제 이제 이 절까지 불렀고요. 드디어 이제 코러스 부분으로, 즉 어느 가을 만났던 이십오 마디부터 이제 쭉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이 마디부터 이 절로 가서요. 어느 해 만났던 여인이여. 자, 여기까지 그죠? 이십사 마디까지는 아르페지오 패턴으로 쭉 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가을 만났던 사람이여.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너무 강한 strum보다는 그죠? 아주 살살살 그죠? 분위기 있는 약한 strum으로. 그러면 엄지만으로 쳐도 좋죠. 이렇게 엄지를 그죠? Down up 하면서 그죠? 엄지 이 살 부분으로 음, 주, 줄을 살살 이렇게 쓸듯이 그죠? 빗자루로 쓸듯이 이렇게 십육 비트를 쓰는 것이, 아니면 뭐 그죠? 집게 손가락이나 중지를 적당하게 컨트롤 잘 하면서 뭐 때로는 또 격정적이게 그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자신의 어떤 감, 필, 곡의 어떤, 어떤 절정부 이런 부분에 이제 적당하게 섞어 쓰면 되겠죠. 뭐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닌 거니까요. 자, 그러면 자, 어느 가을 만났던 사람이여 이렇게 되죠. 어느 가을 만났던 사람이여. 자, 여기 보면요. 중간에 이제 여러분들 악보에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strum이지만 요런 표시가 있는 부분이 있죠. 그죠? 물론 하단에 악보가 실리겠습니다만 이런 부분, 그죠? 또 이런 부분들 코드를 짚은 채로 그죠? 음, 중간에 적당한 곳에서 변화를 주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십육 마디에 중간에 가로 속에 들어있는 음표를 보시면 조그마한 꾸밈음 C 개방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제대로 된 하얀 음표로 이분 음표로 표시된 건 이제 도죠. 일 번이라고 되어 있죠. 즉 A 마이너에서 그죠? 이 도를 뗐다가 C를 내고 음을 그죠? 다시 도를 재빨리 눌러서 도를 내는, 즉 코드를 적당하게 그죠? 변화를 주는. 자, A 마이너 한번 쳐볼까요?
그러나 이제 중간에 적당히 들었다가 놓으면, 그죠? 이런 음이 중간에 섞여서, 그죠? 아련하게 들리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자, 어느 가을 만났던 사람이여 나 눈을 뜨면 꿈에. 자, 여기서는 또 그죠? 레를 눌렀다가 떼면은 레에서 도로 가고, 앞마디에서는 C에서 도, 여기서는 레에서 도니까요. A 마이너 코드를 가지고 변화를 조금씩 주지만 우리 귀는 굉장히 변, 그 조그마한 변화를 통해서 새로운 신선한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이죠. 그죠? 그 다음에 D 마이너로 갔어요. D, 어, 이십팔 마디 꿈에서 깰까봐. 마찬가지죠. 여기도 일 번 선을 떼버리면 개방현이 미가 나오고요. 또 빨리 때려서 hammering으로 파를 소리 내면 제일 탑톤이니까 구분이 많이 되죠. 꿈에서 깰까봐. 그죠? 나 눈 못 뜨고 그대를 보네. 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 자, 여기도 그죠? D 마이너도 마찬가지죠. D 마이너도 이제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누르는 방법도 있지만, 이제 삼십이 마디에서는 미리 솔을 새끼손가락으로 누를 거기 때문에, 그죠? 짚을 때 레를 반지 손가락으로 누르는, 예, 미리, 그죠? 계획을 잘 해야 되죠. 깨져버린 내 꿈이여. 그죠? 여기서 솔이 나오고 솔에서 파로 떨어지면서, 그죠? 또 변화된 음, 그죠? 내 꿈이여 오늘 밤에 그대여 와요. 마찬가지죠? 나 눈을 뜨면 사라지는 사람이여 나 눈 못 뜨고 계속 가는 것이죠. 네, 이렇게 해서 이십오 마디부터 사십 마디까지죠. 사십일, 사십이 마디까지가 물론 계속 이제 이 strum으로 쭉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간간히 어렵지 않습니다. A 마이너에서 집게손가락 하나 떼서 개방현 C와 도, 다 새끼손가락 눌러서 레와 도, 레를 들면 도가 나오게, 이런 코드의 어떤 변형. 그 다음에 D 마이너도요. D 마이너에서 일 번 줄 손가락 떼면 개방현의 미, 그 다음에 재빨리 눌러서 hammering으로 파. 그 다음에 D 마이너를 변형된 폼으로 눌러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서스포에 해당하는 솔을 눌렀다가 떼는 거. 이 두 가지의 변화를 계속 간간히 쓰는 것이죠.
어, 모든 곳에 다 쓰게 되면은 안 됩니다. 그러면 너무 지저분하게 들리고요. 아무리 좋은 장식도 너무 자주 하게 되면 정신이 없게 되죠. 그래서 어쩌다가 쓰는 것이죠. 네. 제가 쓴 것도 어찌 보면 또 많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아, 나는 뭐 한두 번 더 쓸 수도 있고 또 더 빼서 덜 쓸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자, 사십 마디 내 꿈이여 오늘 밤에 그대여 와요 하고 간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 꿈이여 오늘 밤에 그대여 와요. 자, 이제 일 절 전체를 끝마쳤고 간주가 이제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와요 마지막 사십이 마디에선 두 박자 정도는 strum으로 리듬을 치고 세 번째 박자에서 아르페지오로 긁어주시면서 조금 쉬어야 되죠. 왜냐, 간주를 시작하기 위한 뭐 우리 이제 정신적인 어떤 휴식도 필요하고요. 테크닉적으로 오른손도 흔들던 손을, 그죠? strum을 한다고 쉬었다가 다시 안정적으로 찾는 뭐 일거양득의 어떤 한 박자 정도를 쉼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대여 와요. 하나, 둘, 셋, 넷. 간주. 네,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간주 부분이 전부 몇 마디냐 하면 여섯 마디입니다. 자, 이것 역시 어렵지 않습니다. 볼까요? 자, 도, 그리고 도, 솔. 첫 번째, 그죠? 그럼 C의 어떤 변형이라고 되겠죠. 중간에 미를 뭐 눌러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누르지 않습니다. 저는 구성음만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르페지오죠. 자, 도, 솔, 도, 솔, 오, 삼, 이, 일. 자, 퉁기고 난 다음에 붙임줄로서 이제 쉬어야 되죠. 반의 반박자. 그래서 도, 솔, 도, 솔, 으따다. 그죠? 따다, 따다, 으따다. 요런 패턴으로 쭉 진행합니다. 어느 가을 만났던 사람이여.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코드들은 전주와 닮은 부분도 있지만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볼까요? 자, 도, 도, 솔. 그 다음에 솔은 그대로 둡니다. 그죠? 이 도는 필요 없으니까 떼고요. C로 바뀌죠. 똑같이 계속 솔은 그대로 두죠. 그 다음에 C가 반음 내려가고 도 샵에 눌러주시고 그리고는 D 마이너가 온전한 D 마이너 나옵니다. 그리고 전주에서 썼던 것이죠. 자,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되나요? 예, 반음 내려가서 도샵이, 어, 이렇게 들어가죠. A 마이너와 생긴 게 똑같죠. 이렇게 해서 라, 도샵, 파. 그리고 라는 그대로 두고요. 이 손가락을 떼면서 세 줄을 덮는 반바레를 합니다. 좀 이따가 이걸 쓸 거기 때문이죠. 바레를 해서 라를 떼면 라 플랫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라 플랫은 이제 들면서 중간에 C가 나오니까요. 그리고 파는 이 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손을 돌리면서, 그죠? 자세를 이렇게 변환해야 되겠죠. 그리고 개방이 나오면서 레와 파. 그리고 레는 그대로 둡니다. 두고요. 시와 파. 그리고 파레 그대로 두고 도로 바뀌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C 코드. 그리고 어느 가을 만났던 사람이여 나 눈을 뜨면 꿈에서 깰까봐 나 눈 못 뜨고 그대를 보네. 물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 오늘 밤에 그대여 와요. 나 눈을 뜨면 사라지는 사람이여 나 눈 못 뜨고 그대를 또 보네. 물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 오늘 밤에. 자, 이제 넘어옵니다. 끝으로 그대여 와요. 그리고 아르페지오로 마감합니다. 네, 자, 그러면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냥 뭐 노래가 너무 좋아서 끝까지 불렀는데요. 간주 사십삼 마디에서도 역시 전주와 마찬가지입니다. 변하는 음을 잘 찾으시면 되겠죠. 자, 눈에 보이시죠? 베이스가 도, 그 다음에 시, 시 내림, 라. 처음 그 전주와 똑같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높은 음에 보면요. 첫 마디에서는 도에서 베이스 C로 바뀌면서 이 도를 중간에 떼고 개방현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마디 넘어가면 C에서 C 내림으로 가면서 솔은 안 변하죠. 솔은 계속 고음, 탑톤은 살아있죠. 그러면서 또 도샵이라는 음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D 마이너로 바뀌고, 그 다음에 D 마이너에서 사십오 마디로 오면 이 도샵 하나만 바뀌죠.
또 그 다음은 도샵에서 도로만 바뀌고요. 그 다음에 또 라에서 라 내림으로만 바뀌고요. 이렇게 해서 변하는 음들을 아까처럼 그죠? 뭐 빨간 볼펜이든 아니면 뭐 형광펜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요. 어, 어떤 걸 조금 더 중점적으로 드러내겠다. 제가 한번 음, 해볼까요? 자, 처음에 도를 베이스를 강하게 치겠습니다. 자, 나머지들은 그냥 뭐 그죠? 제대로 소리만 나오게, 그죠? 그 다음에 시를 좀 강조합니다. 그리고 C샵과 C 내림을 강조해야 됩니다. 불협화음은 세게 쳐야 합니다. 그리고 도샵도 조금 강조해 줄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라를 강조하면서 D 마이너, 파가 이제 제일 탑톤이 내려왔죠. 그죠? 그 다음에는요, 베이스가 레로 바뀌니까 레는 뭐 그런 대로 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샵이 바뀌거든요. 이 도샵을 조금 강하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바뀌면서 도샵에서 도 제자리, 그리고 라에서 떨어지는 이 라, 플랫 라를 삼 번 줄을 강하게. 그리고는 이제 중간에 C가 바뀌어요. 도에서 C로. 그리고는 네, 이렇게 또 바뀌죠. 여기서는 크게 강조할 게 없겠고요. 그리고 C 베이스, 그 다음에 도로 바뀌니까 베이스가 도에 도로 강하게 바뀝니다. 그죠? 맨 마지막에 도로 바뀌었죠. 네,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설명 없이 쭉 쳐보겠습니다. 어느 가을 만났던 사람이여, 내가 눈을 뜨면 꿈에서 깰까봐 나는 못 뜨고. 자, 제가 조금 과장되게 했죠. 그죠? 네. 그래서 때로는 노래 부르면서 반주가, 이 사실 반주는 이 보컬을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반주가 너무 떠들면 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때는 그죠? 뭐 감정의 도가 조금 넘어서 그죠? 기타를 쾅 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죠? 네, 그럴 때 뭐, 그죠? 뭐, 뭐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뭐 자기 흥에 겨워서 그죠? 뭐 그렇게.
네, 이렇게 얼마든지 뭐 해보는 것이죠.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중간 이십오 마디 strum으로 갔죠. 그러고 난 다음에 사십 마디에 와서 코다로 이제 넘어와서 마감을 해야 되겠죠. 사십구 마디 와서는 이제 두 박자, 이게 strum을 했으니까요. 사십 마디 오늘 밤에 하고 넘어왔습니다. 내 꿈이여 오늘 밤에 두 박자까지 strum 하시고 세 번째 박자에서 이제 엔딩으로 가기 위해서 조금 이제 쉬어야 되죠. 그죠? 다시 해볼까요? 내 꿈이여 오늘 밤에. 네, 그리고 이제 뭐 노래 부르는 사람 마음이죠. 그대여 와요. 그리고 끝난 것이 아니고 점점 느리게 해서 그 다음에 네, 마치는 것이죠. 네, 여기는 이제 어차피 엔딩의 어떤 그 마무리니까요. 뭐 틀리지 않게, 그죠? 역시 여기도 베이스가 중요합니다. 라, 솔, 솔 플랫, 파 제자리, 미. 그래서 특히 이 어쿠스틱 기타는 클래식 기타와 달리 제가 쭉 이제 쭉 쳐보니까요. 베이스가, 베이스 파트가 클래식 기타보다는 소리가 드러나지 않아요. 이게 강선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좀 크게 칠 필요가 있다는 걸 이제 느끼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라, 솔, 솔 내림, 그 다음에 파 제자리로 개방 미, 그리고 이렇게, 예, 맞춰지게 되겠습니다. 네, 아, 정말 너무 좋은 노래네요. 조덕배 씨 참, 음, 글쎄요, 참 천재적인 그런, 어, 사람인 것 같아요. 아주 이거 뭐 고등학교 시절에 작곡했다는 그런 해설을 제가 읽었거든요. 음, 그 어린 나이에 뭐 가사도 그렇고요. 선율, 또 노래의 창법 같은 것이 감히 누가, 그죠? 이 노래를 어느 누가 부른다고 해서 조덕배 씨만큼 호소력 있고 분위기 있게 표현할 수 있을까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뭐 저는 뭐 영상을 찍기 위해서 그냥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었겠습니다만, 여러분들도 연습을, 음, 잘 하셔가지고 이 아주 이 디테일하고 고급진 아르페지오 그런 반주에 한번 노래를 또 입혀보는 그런 또 완성도를 높여보면 어떨까. 그리고 정말 어렵지 않죠, 그죠? 그렇게 해서 자신의 어떤 필살기 하나 정도 마련해 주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역시 예, 다음에도 아주 멋있는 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